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다음 업데이트로 한 서버에 드디어 고유 무기와 학원 교류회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오늘은 이 고유 무기와 학원 교류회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고유 무기는 정말 돈 먹는 하마라고 불릴 정도로 엘리그마와 엘에프가 들어가지만 총력전 상위권을 노리는 분들께는 상대 경쟁인 총력전 컨텐츠의 특성상 필수적으로 사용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음 업데이트로 한 서버에는 삼성 통상 나츠와 이성 마리의 픽업, 그리고 신규 시스템인 고유무기와 고유무기의 강화 소재를 파밍하는 학원 교류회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유무기는 말 그대로 캐릭터마다 고유하게 가진 장비로 스트라이커 스페셜 구분 없이 캐릭터를 오성까지 만들면 자동적으로 일성 고유무기를 획득하는 시스템입니다. 고유무기는 크게 레벨과 성급으로 나뉘는데 고유무기의 성급은 일성부터 현재 최대 삼성까지 업그레이드할 수 있으며 이후 오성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성에서는 공격력이나 방어력 같은 status의 강화가, 이성은 강화 스킬에 추가 효과를 부여하고 삼성에서는 지형 적성에 적성 수치를 올려줍니다. 고유무기의 성급을 올려주는 업그레이드에 들어가는 소재는 해당 고유무기를 보유한 캐릭터의 엘에프가 필요하고 일성에서 이성은 백이십 개, 이성에서 삼성은 백팔십 개의 엘에프가 필요합니다. 고유무기의 레벨은 일성은 최대 삼십 레벨, 이성은 사십 레벨, 삼성은 오십 레벨까지 레벨을 올려주는 게 가능하며 레벨을 올리는 데 사용되는 강화 소재는 새롭게 추가되는 학원 교류회에서 수급할 수 있습니다. 학원 교류회는 트리니티, 게헨나, 밀레니엄의 세 가지 스테이지가 오픈되며 각 스테이지마다 A부터 C까지 오픈됩니다. 스테이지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티켓과 에이피를 소모해야 하는데 티켓은 스테이지마다 하루에 최대 두 개씩 충전되는 방식입니다. 기존 지명수배처럼 월정액을 구매한다고 해서 티켓을 추가적으로 지급해주지는 않으며 상점에서 청의석을 사용해 구매하는 건 가능합니다. 학원 교류에 진입하면 해당 스테이지의 학원에 소속된 캐릭터들 상대로 전투가 진행되는데 C 스테이지는 추천 레벨이 팔십오인 만큼 무려 다섯 명의 스트라이커와 세 명의 스페셜이 적으로 등장합니다. 기존 티켓을 사용하는 다른 스테이지들처럼 학원 교류에도 한번 삼별클을 해두면 이후에는 소탕이 가능하지만 삼별 클리어 조건 중 백이십 초 이내 클리어가 있는데 C 스테이지만큼은 특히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학원 교류에는 명확히 정해진 tactic이 없는 만큼 제가 돌린 방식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트리니티에서는 정의실현위원회와 보충수업부가 적으로 등장하는데 히우미를 빠르게 잘라주지 않으면 여러모로 귀찮아지다 보니 츠바키를 이동시켜 츠루기의 이엑스 스킬로 인한 사고를 방지한 뒤 히우미를 먼저 조지고 나머지를 정리하는 방식으로 클리어했습니다. 게헨나는 주로 경장갑 타입의 캐릭터들이 적으로 등장해 츠바키와 적당한 폭발 딜러 그리고 이오리를 데려가 츠바키를 안쪽으로 이동시켜 어그로만 끌어주고 카요코를 이오리로 먼저 잘라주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밀레니엄은 다른 건 괜찮지만 코토리의 이엑스 스킬이 상당히 거슬려 츠바키를 세리나로 적당히 이동시키고 아즈사로 코토리를 잘라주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삼별 클리어를 한 번에 달성할 필요는 없는 만큼 먼저 아무도 퇴각하지 않고 클리어한 뒤 시간에 맞춰 깨져도 삼별 클리어 조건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대강 고유무기와 학원 교류에 대해서는 설명드렸고 지금부터는 이 고유무기가 가져온 파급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섭에서는 작년 십일월 고유무기가 추가되면서 많은 유저들이 엘리그마를 녹여가며 고유무기를 맞춰주기 시작했는데요. 기본적으로 고유무기를 올려주기 위해서는 엘에프가 필요한 만큼 그나마 하드에서 엘에프의 수급이 가능한 캐릭터들은 꾸준히 돌기만 하면 올려줄 수 있었지만 수급이 불가능한 캐릭터들은 결국 엘리그마로 상점에서 엘에프를 구매해 올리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고유무기를 삼성까지 올려주는데 무려 엘에프 삼백 개가 필요한 만큼 주로 총력전에서 사용되는 메인 딜러급 캐릭터들의 고유무기를 우선해 올려주곤 했습니다. 그러나 삼성까지 찍어줘도 지형적성이 올라가는 정도의 차이밖에 없다 보니 효율을 위해 메인 딜러나 최애캐는 삼성까지 올려주고 대부분 이성까지만 올려주는 방식으로 현재 일섭에서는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고유무기의 업데이트 당시 캐릭터의 밸런싱을 위해 추가된 시스템이라는 느낌이 강했는데 대표적으로 고유무기 추가의 버프를 받았다고 여겨지는 캐릭터로는 아리스와 유즈가 있습니다. 고유무기 삼성 오십 레벨을 기준으로 아리스와 유즈의 공격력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하는데요. 물론 무기의 공격 타입에 따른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이 깡공 수치는 기존 인권으로 여겨지는 이올이나 아즈사와 비교해도 두 배 가까운 증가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성을 찍어주면 아리스는 강화 스킬의 공격력 증가가, 유즈는 치명 데미지가 추가되면서 고유무기 추가 전과 비교해 엄청난 차이를 보여줍니다. 특히 아리스는 이번 업데이트 이후 개최될 신비총력전 테로로질라에서 메인 딜러로 사용하는 만큼 신뢰적성 S인 아리스를 고유무기 삼성까지 올려 신뢰적성을 에스에스까지 올려 사용하곤 했습니다. 이번 시가지 비나가 정체 모를 너프를 받아 생각보다 유즈가 빠르게 사용되었는데 아리스와 마찬가지로 지난 일섭에서 개최한 시가지 비나 인세인에서도 시가지 적성 S인 유즈의 삼성 고유무기를 지어주고 시가지 적성을 에스에스까지 올린 유즈가 메인 딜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유즈와 아리스 둘 다 하드 조각 파밍이 불가능한 캐릭터다 보니 고유무기 삼성까지 올려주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엘리그마가 소모되긴 합니다. 이렇듯 기본 status나 스킬이 강화되는 고유무기이지만 엘에프와 엘리그마가 갈려나가는 만큼 하드에서 엘에프 수급이 가능한 캐릭터나 총력전 상점 등에서 구매가 가능한 캐릭터들은 엘리그마를 쓰지 않고 최대한 수급해 올려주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총력전에서 메인 딜러로 사용할 캐릭터만 올려주시고 부족한 캐릭터는 어지간하면 서클에서 빌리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다음 업데이트로 추가될 고유 무기와 학원 교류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려보았습니다. 오성을 찍으면 기본적으로 일성 고유 무기를 획득하는 건 좋지만 별을 올려주는데 엄청난 엘에프가 들어가는 만큼 정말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 하드에서 엘에프 수급이 가능한 캐릭터들은 어지간하면 엘에프를 수급하시고 정말 메인급으로 사용할 캐릭터들만 엘에프를 구매해 올려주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